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 월간 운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의 전반적인 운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 여러분에게는 변화와 도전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갑진년의 에너지가 고조되는 이 시기에 닭띠는 새로운 기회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개인적 성장과 성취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 속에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자신의 직관을 믿되 현실적인 판단력을 유지하는 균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닭띠의 특유의 통찰력과 근면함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의 금전운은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재물의 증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칠 년생, 육십구 년생, 팔십일 년생, 구십삼 년생 닭띠는 뜻밖의 금전이 들어와 재정 상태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호황 속에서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재물의 증가로 인해 과도한 지출이나 무분별한 투자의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재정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투자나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면 이 시기에 새로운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큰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피하고 안정적이고 검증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보험 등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이므로 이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직장 사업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의 직장 및 사업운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시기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주목받을 수 있으므로 자신의 독특한 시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인의 경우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가 개선되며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이는 승진이나 새로운 직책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사업가들에게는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중하게 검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도 경쟁자나 방해 요소가 있을 수 있으니 방심하지 말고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꾸준한 자기 개발과 업계 동향 파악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 결혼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의 연애와 결혼운은 다소 복잡한 양상을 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만남과 인연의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동시에 기존 관계에서는 약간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싱글인 닭띠들에게는 새로운 로맨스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활동을 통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너무 성급하게 관계를 진전시키기보다는 천천히 상대방을 알아가는 과정을 즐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미 연인이 있는 닭띠들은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일상의 작은 일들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의사소통에 주의를 기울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혼을 고려 중인 닭띠들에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급한 판단은 피하고 충분한 대화와 고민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시기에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상대방과의 진실한 소통을 통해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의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생활 습관 유지가 중요합니다. 신체적 건강 면에서는 소화기 계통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규칙한 식사나 과식, 스트레스로 인한 위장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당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관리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신적 건강 측면에서는 과도한 업무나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활동을 통해 정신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도 잊지 마세요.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시월 운세 요약 및 긍정적인 메시지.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닭띠에게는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과 직장운의 상승세, 복잡한 연애운, 그리고 주의가 필요한 건강운 등 다양한 측면에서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신중함과 적극성을 동시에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건강관리에 신경 쓰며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 여러분의 지혜와 노력으로 이 달을 성공적으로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